잘 들리십니까? 와징어 게임에 오신 VIP 분들에게 환영 인사를 드립니다.
너 내가 이뻐해줄게. 제발 그만해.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마론투맨입니다.
저는 신념을 잃지 않는 방송인이 되겠습니다.
아, 지지래 씨발 새끼 웃지마.
오늘 와징어 게임에는
미쳐버린 가짜
역시 이 게임은 VIP 분들의 자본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와하 인원원 출석 체크.
게임 하나하나 최선을 다해 준비한 만큼 우리 VIP 분들께서 즐거운 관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게임을 도울 오징어 군단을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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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들은 오늘 와징어 게임에 도움을 주실 와징어 군단입니다. 와징어 군단이 오늘 게임 참가자들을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빚쟁이부터 데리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재밌어요?
이 첫 번째 빚쟁이로 말할 것 같으면 빚을 4,500만 원을 다 갚고 나서도 그 달콤한 빚맛을 잊지 못해서 기차 사겠다고 900만 원을 또 빌린
재밌냐고. 아, 진짜 그 정정해요. 옵션이 없는 걸 사가지고 다시 사느라 빌린 거잖아요.
900만 김은별입니다.
이름으로 나와.
그럼 다음 참가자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빚쟁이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참가자, 얘도 차 관련인데 지차 수리비 좀 많이 깨져가지고 돈을 빌린 원호구입니다. 300만이라 불리죠. 그리고 오늘 옷을 입기 전에
왜요?
이야기하지마.
상관없습니다.
오늘 와서 제일 많이 했던 말이 형, 미안한데 니플 패치 없어? 니플 패치 원호구는 차량 수리 때문에 300만 원의 빚을 졌습니다. 지금은 니플 패치를 붙였습니다. 만족스럽습니까?
만족스럽습니다.
좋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그럼 다음 빚쟁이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반갑습니다. 320만원. 각종 방송 장비와 또 이것저것 기타 등등 총 320만원을 빌린 밤양갱입니다.
아니 갚을 수 있어.
근데 안 갚았죠. 그래서 여기에 끌려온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빚쟁이를 불러주십시오. 여러분들은 옷에 적힌 액수들을 정확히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900만, 300만, 320만. 둘이 잡아주세요. 저항하는 것 같으니까.
안녕하세요.
아, 나 진짜 못하겠는데?
반갑습니다. 혼자만 숫자 자리가 다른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미미짱.
왜 여긴 1300만이라고 안 부르고 비비짱이라고 부르?
아, 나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
돈 빼 1300만.
진행요원에게 함부로 눈을 쳐다보지 마십시오.
진행형이 좁은 것 같은데 저런.
아닙니다. 자, 그러면
너무 어수란데요? 이거 맞냐?
진행요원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요원 1 손 들어주십시오. 오늘 진행을 맡은 어떤 포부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포부도 필요해요.
꼭 우승하겠습니다.
이거 대부. <laughs> 저쪽이 왜 우승해?
<laughs> 뭐라고요?
저쪽이.
꼭 우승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우승자에게는 제가 많은 걸 해드릴 순 없지만 빚에서 약 100만 원을 삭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100만 원이요? 현금을 주시면 안 돼요, 그냥?
아니 씨발!
아, 1,000만 까줘. 아니, 야, 1,000만 원만 까줘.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1300만.
야, 여기서 100 까봐야 1200인데, 씨발, 내가 왜?
1300만.
아, 게임을 하게 만들어야지.
아니가
나 이거 안 해도 돼. 그럼 베이스가 1300이야.
저희도 돈 줍니까?
어?
저희도 돈 줍니까?
어.
예!
지금 시청자분들께서는 VIP십니다.
아, 변태 새끼들 아니야, 근데.
맞아요. <laughs> 다들 겪어봐서 알겠지만 변태 성향이 충분한 VIP들이십니다. 이미 충분히 멋이 있습니다. 할 말 있습니까? 진행요원 1?
혹시 의자 없습니까? 다리가 아픕니다.
야, 근데 이분 누구셔? 나 이 사람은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이분은 진짜 모르겠네. 나 아는 사람 맞니?
<laughs> 건방진 소리를 하는 것 같은데 진행요원 2? 한 발 쏴주시죠.
너 뭐야?
지금 이 방 안에는 스파이도 한 명 숨겨놨습니다.
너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앉아!
여러분은 그 스파이를 찾는 것도 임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줍니다.
찾으면 보너스 줘요? 얼마 줘요? 얼마 줘요?
아니 씨발 점수를 준다고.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하지만 이 장소 특성상 무궁화 꽃이 피었다는 게임을 하기에는 조금 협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참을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웃음을 가져선 절대 안 됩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기 전에 화장실을 좀 다녀오겠습니다. 제가 없는 동안 이곳의 보안을 확실히 지켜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요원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아니 이거 솔직히 100만 원 말이 되냐고요.
안 해준다고?
네.
그럼 나 할 뭐야 이거?
누구야? 혹시 여기 전 우승자 정혜환 씨라고 아세요?
그런 사람 없습니다.
혹시 프론트맨은 아니겠죠?
제가 사장입니다.
연기를 못해 씨.
네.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웃어서 미안합니다. 와, 말람이. 와, 재밌겠다. 그럼 우리 게임을 시작해볼까? 이 중에 스파이가 있다고 들었어. 우린 그 스파이를 잡아야 해.
눈이 없냐고요.
그러니까 노안이시냐고요 저기에 한 명 있으신데.
삿대질 함부로 하지 마!
지금부터 무궁화 꽃이 피어
말 똑바로 해! 할아버지.
지금부터 우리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할 거야. 절대 웃어선 안 돼. 진행 요원들이 웃는 사람한테 총을 쏠 거야. 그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시작해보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웃지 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화면 봐, 화면 봐, 화면 봐.
야, 왼팔이는 반칙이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저 헤드폰이 벗겨졌는데?
에코는 왜 넣은 거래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다. 무궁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웃지 마. 웃지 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 대거 탈락이 일어났구만. 진행요원, 안 웃은 사람이 있었는가?
예.
제가 안 웃었습니다.
또라이 아니냐고 진짜.
표정이 안 보인다.
자, 그러면은 다음 게임도 진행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잠깐 화장실 좀 또 갔다 오겠습니다.
또요?
아이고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할아버지가 오프화이트를 입고
아이고.
<laughs> 다녀.
그러니까 할 거면 똑바로 하라고.
아니, 아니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이 옷이라도 똑바로 입으라고 새끼야.
너 뭐야?
야, 좀 풀어줄래?
아니 너 뭐?
넌 나중에 내가 경찰청에서 말해. 아, 근데 저도 사실 왜 오라고 하는지 모르겠죠. 여기 이거 하기 전에 한 30분 전에 불렀어요. 아, 이거 <laughs> 오늘 방송.
지금부터 게임을 속행합니다.
자, 죽여. 야, 프론트맨 죽이라고.
눈이 없어요? 눈이 없냐고요?
아니, 시킬 거면 똑바로 하든가.
잠깐만.
미친이냐고요?
두 번째 게임은 달고나 게임입니다. 달고나 게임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과 아주 유사합니다.
오.
여기 인원이 좀 많기 때문에 제가 좀 임의를 추가해서 모양들을 넣어놨습니다. 지금 모양들 동그라미, 우산, 세모, 톱니바퀴, 네모가 있습니다.
나 세모.
자, 각자 원하는 걸 선착순으로 말씀해 주세요.
세모.
동그라미.
세모 세모 맛있어.
세모. 이미장이 제일 빨랐습니다.
세모. 좋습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빨랐습니다.
네모.
네모 좋습니다. 그러면 태엽과 우산이 남았는데 뭘 하시겠어요?
태엽은 씨발 우산할게요.
좋습니다.
태엽이 좋다고. 우산할래요.
자, 그러면은 아쉽게도 달고나는 지금 오징어 게임 열풍으로 인해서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까 양아치 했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종이 오리기로 비슷하게 게임을 바꿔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게임을 진행하기에 앞서 잠깐 모두 눈을 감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 눈 뜨래. 반가워. 여기 가위들이 있어. 하나씩 가져가도록 해. 우선 동그라미 누구였지? 동그라미 모양대로 자르면 되겠어. 자, 다음 네모 누구였지?
네모 나중에 하면 안 돼? 네모 나중에 아, 뒤가 더 심하냐?
자, 우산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모 누구였죠?
It's me.
코난에 나오는 세모라는 캐릭터입니다.
아, 나 네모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럼 이제 남은 게 네모뿐인가?
맞습니다.
주어진 시간은 5분이에요.
못됐네 진짜.
그럼 진행해주세요. 아이고, 나는 톱니를 언제 다 자르지?
너 톱니 뭔데?
아, 뭔데?
와일남 봐봐. 와일남 합격.
정말 재밌는 게임이야. 제발 그만해.
여기서 이게
이러다 다 죽어.
뭐야, 왜 잘 잘라?
아, 무서워.
너무 빨라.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어땠어?
너무 빨라.
아니, 빠른 게
너무 빨라.
아니,
너무 빨라.
빠른 게 문제가.
잠깐 잠깐. 다들 화면 한 번씩 보여주자.
미쳤네.
아니 씨발 새끼. 아니,
몸통이 없는데?
아니 씨발.
나 다 했어.
아니, 몸통이.
증명사진이야 했어. 뭐 증명사진이랄까? 아, 증명. <laughs> 아,
인정.
포기해. <laughs> 와, 개 잘한다 근데 이주. 오, 펴봐봐. 아, 개쩔어 이거 봐봐.
근데 이거 좀 신기하다. 뭐예요?
1분 남았습니다. 1분 남았어. 이러다 다 죽어.
완성됐어? 진짜 될지도 모른다고.
스트리머죠?
어? 아니!
탈락!
양아치 아니야.
300만 탈락.
아니, 양아치 아니냐고!
300만 탈락.
아니,
총알 좀 주세요. 네.
320만 어디 갔지?
얘 뭐 먹는데?
뱉어!
휴지 좀 있어.
그러다 식도 막혀.
야, 은별아 언니 휴지 좀 줘라.
자, 밤양 계획은 탈락! 이라고 들었어요. 이번 게임에서 틀리지 않은 사람이 누구지?
공주님이?
진행요원 1.
제가 해냈습니다.
멋있구만.
근데 왜 할아버지가 진행하고 계세요?
그냥 멋있어서 잘한 것 뿐이에요. 자, 잠깐 다들 눈 좀 감아볼까?
아, 갈아입어 그냥.
불 좀 꺼주세요.
와, 대박.
와, 진짜 마법 같다.
미쳤다.
여러분, 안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자, 두 번째 게임까지 하시느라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지금부터는 하룻밤에 쉬는 시간을 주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주어진 방으로 진행 요원들의 뜻에 따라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아, 그거구나. <laughs> 좋은 시간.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